울진 산불로 송이 서식지 상당수가 잿더미로 변하면서 산림청이 대체작물 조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같은 지원이 송이 농가가 처한 현실과는 동떨어지고 신청 시기도 촉박해 농민들의 불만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정필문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울진에서 삼십 년 가까이 송이 채취를 해온 이운영 씨. 지난 삼월에 초대형 산불은 생업을 송두리째 앗아갔습니다. 삶의 터전이 잿더미가 된 지 넉 달. 최근 산림청이 대체작물 조성을 지원해준다고 해 급한 대로 신청하긴 했지만 솔직히 걱정이 앞섭니다. 갑자기 다른 작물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은 데다 신청 시기도 촉박해 차라리 현금으로 피해 보상을 해주는 게 훨씬 현실적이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별다른 수익이 없는 농가들이 많단 말입니다. 대다수가 거기에 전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적절한 보상을 일단 먼저 해주시고 예산을 확보해가지고 우리 그 송이 농가들한테 지원해 주는 건 좋지만 여기 산을 이래 보시면은 아직 이 벌채라든가 이런 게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특히 고령의 농민들은 분통이 터집니다. 칠십, 팔십 대 농민들에게 평생 해온 송이를 접고 다른 작물을 키워야 지원해준다는 것 자체가 불합리하다는 겁니다.
아니 사업을 해라. 누가 사업을 해 어떻게 하나 말입니까? 거기 이백칠십 농가 사백 농가가 됐지만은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이게 나이가 그게 팔십 먹은 사람이가 대단 태반됩니다. 태반. 예. 그 뭐 어디 사업합니까? 내가, 나도 역시 원래 팔십 살 넘었는데.
이 같은 이유 등으로 대체작물 지원 신청률은 저조합니다. 산림청이 예산 팔십억 원을 마련해 지난달 초부터 보름간에 걸쳐 신청을 받았는데 울진 피해 농가 사백팔십오 곳 가운데 백팔십육 가구만 신청해 절반에도 못 미쳤고 이마저도 상당수 농가가 쫓기듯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올 초 산불이 났던 영덕에서는 피해 농가 스물다섯 곳 가운데 불과 다섯 가구만 신청했습니다. 결국 예산이 남아 신청 기간을 이달 중순까지 연장하고 농가당 지원 한도 또한 최대 이천만 원에서 그 이상으로 올려잡았습니다. 이에 대해 산림청 관계자는 현금으로 보상을 해주면 좋겠지만 규정상 해줄 수가 없고 긴급하게 추경을 편성해 올해 안에 예산을 소진해야 하다 보니 신청 기간이 다소 촉박한 면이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한편으론 지원 대상을 송이를 포함한 임업소득 종사자 전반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어, 송이가 안 나는 산 피해 보신 분들도 어, 구제를 해달라. 그리고 그 송이 산에서 나는 어, 송이버섯 등 임산물을 유통하는 소상공인들도 구제 어, 대상에 포함시켜 달라는 그런 요구를 할 계획입니다.
최악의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게 된 울진 송이농가. 정부가 추진한 피해 지원책이 환영을 받기보다는 이른바 울며 겨자먹기식이 되고 있다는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HCN 뉴스 정필문입니다.